야, 줄 트레이서가 있는데 데리러 간다고?
런쓰리 나쁘지 않은데.
정말 미친 생각이건. 정말 당장 시작해. 정말 미친 생각이건.
네,
당장 실행해.
네, 데리러 간다.
데려간다고?
정말 미친 생각이건.
가라.
당장 실행해.
이 판 지면 알지?
당선.
<laughs> 어, 가는 건 상관없어.
축당선.
가는 건 상관없는데 지면 알지?
축당선.
지면 캐타스 탓. <laughs> 일리단 top 갈 거지?
<laughs>
top 갈 거지?
어, 머류. 와, 머류. 난 끝증 안 찍었, 난 가차 안 찍었는데. 난 재물 찍었는데. <laughs> 저도 색발이야.
뭐야, 디아가 top 가는데?
내가, 아, 내가, 내가 다 내가 가, 내가.
의외로 일리단이 보... 아닌가?
내가 간다, 내가.
나르스도?
좀, 난 솔라인이 편해.
어? 한 명 누구지? 뭐야 이거 원래 이거 이런 아 트레이서 맞구나. 어 역겹다 트레이서.
와봐, 와봐, 와봐.
레이드 죽으러 가는데?
안녕? 난 간다. 와, 저 새끼 피 차는 거 봐. 개역겹다.
뭐지? 캠프 들어갔나? 캠프.
이 피 차는 거 존나 역겹네. 까지? 여기까지? 여기까지? 안 돼.
야야야야야야야야야.
대만.
안돼 안돼 안돼. 라인 빨리 밀고.
메롱.
아씨 너무 멀리 갔다.
오, 아파라. 안녕, 나 간다. 형 왔다.
야 위에 트레이서.
아, 뭐야, 캠 먹, 캠 먹고 있네. 탑 좀 봐주면 안 되나?
어, 저기 안 켜졌다?
돌고 싶은데.
내가, 내가 봐줄까? 내가 봐줄게.
캠 돌, 캠 돌고 싶은데, 나.
어, 캠 돌아, 캠 돌아. 내가, 내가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내가 라인 먹을게. 어?
미친 새끼인가, 씨발.
아, 까비. 엥?
왜 안 밀어, 왜 안 밀어, 이거.
<laughs> 아니, 왜 안 줘.
어, 야, 야, 없어, 야. 뭐해.
야야야야, 아니, 아니.
빠져, 빠져, 빠져. 아니, 왜 들어가고. 너무 당황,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가서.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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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피해줄게, 이렇게. <laughs> 빈다감. 어우, 잠깐만, 어우. 아, 디아블로가
야, 차 안주 Q 두 번 맞췄어, 씨.
환, 환자인 줄 알았네. <laughs> 존나 시게 들어박아서 환자인 줄 알았네, 씨발. 이 새끼 미쳤나 싶었는데 아니었구나. 어, 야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피 채, 피 채우러 왔다가 피 까고 왔는데? 어떡하냐, 나 못 들어가겠네.
아,
어이구, 씨발. 어, 뭐야. 왜, 화면 돌아갔어, 씨발. 아.
야, 야, 얘 왜 이래. 헤이, 맨.
자꾸 디아블로가 환주인 것 같아. 너무 헷갈려, 지금. 환주 켈타스인데. 자기는 지켜놔야 돼. 환주는 켈타스야, 환주는. 환주는 켈타스.
왼쪽 위에 큐브 돌았고. <coughs> 음, 음.
뭐야, 이거.
애들 안 보인다. 다 내려간 거 같은데?
잘렸네. 저 봐라, 저 봐라.
안돼. 안돼.
왜?
야, 산에 십이다.
컷! 나이스.
야, 이거 나 죽는다 이거.
어류, 영. 아, 명사, 명사수 별로 안 좋은데, 레인. 딜이 너무 떨어지는데, 저거. 저건 딜 진짜 떨어지는데, 저건. 십, 십만 찍으면, 아, 택트 찍어야겠다, 이번에.
안 죽는 거 같지?
사냥 안, 사냥 못 찍겠다.
같이 사야지.
캠프 돌아종.
누나, 누나 가던가. 그러면, 아니, 누나 싸운다.
산에 밑에 캠프.
어,
십.
메카노.
오, 좋겠다. 죽었다.
아이고.
탈퇴까지 썼는데 죽었네. 아, 이런 거면 안 되는데.
캠프 먹다 죽었어? 뭐야 이거. 저리 가.
아, 빡세다. 빡세다. 어허, 빡세다.
야, 왜, 왜 안 들어가? 산에 탑, 탑에 세, 세 명 있어. 왜 안 들어가? 왜 안 들어가?
와, 씨발, 미친. 제라툴 못 잡았어. 제라툴 살아있어, 아직.
어.
제라툴 근데 딸피야.
지하철.
많이 깠어, 나.
어, 봤어, 봤어, 봤어.
제라툴 못 노리나? 아. 이래 궁, 이래 궁, 이래 궁 때리지 마, 이래. 다 죽네. 아, 다 터지네. 어, 다 딸피인데? 다 딸피인데? 다 딸피인데?
아.
알타핀데.
이거를, 이거를, 이거를 일류나니?
야, 이거 트레, 트레, 트레를 때려서 표, 스킬 쿨을.
어, 안 되네.
안 되네, 안 되네.
안 된다. 아, 안 되네. 거리, 거리 이격 잘하네, 이 새끼들. 이 새끼들 거리 이격 잘하네.
에반데.
야, 상대 십삼인 거 생각하고 싸워야 돼.
이거 존나 무리긴 했지.
한 명 없어, 한 명 없어, 한 명 없어.
제라툴은 갔고.
오케이, 한 명 안 갖고 안, 안 갔어, 못, 못 갔어, 못 갔어.
살았, 살았는데?
살았어, 살았어.
살았는데 뭐야?
어, 어떻게 살았대?
더 가자.
되나? 잡겠다, 나이스.
잘 가고.
나이스. 라투 top. 내가 라인 정리.
아, 뭐야, 아, 왜 앞으로 가, 이게.
애들 저기 밑에 먹겠다.
어, 뭐야.
들어왔다.
확인. 아, 씨발. 왼쪽 이동. 나이스.
나이스.
저 새끼 무용.
흡수, 흡수, 흡수. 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 이긴다, 이긴다, 이긴다. 이긴다, 이긴다. 트레 없어. 트레 탑, 트레 탑. 디바 하나야.
아, 까비.
그냥 찍고 그랬나?
맞아. 네.
저거 오른쪽 밑에 캠프. 일 분. 상대 십육.
십육 찍어야 돼.
십육, 우리도 십육, 십육, 십육 찍고 생각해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야야야, 올라. 어이!
뭐야, 싸워?
아이고, 나 죽었어.
아, 씨발, 아이고.
<clears throat>
포탑이? 포탑이 이걸? 포탑이 이걸? 포탑이 이걸! 포탑이 이걸!
한 대.
켈타스가? 켈타스가?
아, 까비. 아, 빼, 쭉 빼, 쭉 빼, 쭉 빼, 쭉 빼.
제라툴 들어오죠, 제라툴 들어오죠, 제라툴 들어오죠, 제라툴 들어오죠!
아, 쭉 빼, 쭉 빼, 쭉 빼. 어, 어, 어.
아씨, 아직 가겠다.
여기서 찍은 바? 음,
일단 빨리 녹긴 했는데 나는. 딜이 별로 안 나오네.
이렇게 캠프. 아, 아, 아,
뭐야. 나 못 죽었지? 아.
여기 먹고 있다. 싸우겠다. 이번, 이번에 싸우겠다.
아, 갈린다, 갈린다. 야, 뒤에, 뒤에.
야, 저거 못 들어와.
트레 잘랐어, 트레 잘랐어, 트레 잘랐어, 트레 잘랐어.
아, 씨, 씨발.
아, 뭐야, 뭐야.
아이, 트레이서 잘랐는데.
다 죽었어, 왜? 다 죽었어, 왜?
내가 트레이서 잘랐단 말이야.
뒷라인 다 줬는데 안 들어가고
아, 역전이었는데.
마지막에서 녹아버리고, 씨발. 아, 일부러
트레이서 잘랐는데 왜, 왜, 왜 지는 거지?
몰라? 아, 확 들어갔어야 됐나? 그냥 확 들어갔어야 됐나, 나도? 괜히 망설였나?
트레이서를 보지 말까? 내가?
앞둘을 보여줘.
라트를 어떻게 불러, 씨. <laughs> 빨리 될 소리를 하세요. <laughs> 아니, 어, 이, 사, 이 사람이 바, 어, 바랄 게 많지. 라트를 어떻게 봐.
뭐야?
창고가 다 논타깃인데 트레이서 죽인 것도 힘든데.
아, 또 죽었어.
아이씨.
이번엔 그냥 들어갔는데 이번에도 죽었어.
아이씨. 아이, 왜 지는 거야 이거?
여보, 뭐야? 한타특이야?
야, 물론 평특이야. 왜 저리 공속이 빠른가 했는데 평특이야. 대단한 놈이다 저거.
한타특 특이었어?
레이너가 딜이 안 나와.
아, 생각을 해보자. 아우, 왜 지지?
레이너가 딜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옵니다. 나도 딜이 안 나와. 켈타스가 딜이 안 나와 일단. 켈타스랑 일, 이 단이 딜이 또 비슷해. 이러면 안 되거든. 야, 포커, poking. 네가 제대로 했어야지.
아우, 혓바닥 징그러워.
어, 지난 경기가 얼마나 재밌었습니까?
아,
불만족. 뭐야, 일, 이 단 십오 렙이네?
아깝다. 제 아이템한테 다 불렸나? 아, 쫙쫙 하면서?
아니, 그런 거 아닌가?
아닌데?
제라툴 별로 못했는데?
딜량 보면 디바인데?
어, 디바야. 디바가 딜 제일 많이 했어. 비비면, 비비면서 딜 존나 한 것 같은데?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.
그 켈타스로 D 누르고 E 하면은 다 띄울 수 있잖아.
그렇지. 근데 D 누르고 Q를 썼지.
Q를 썼어?
<laughs> 자결 안 찍었더라?
오케이.
자결.